뺏어주시고 뒤로 뒤로 옆으로. 역사에 남을 겁니다. 동영상으로 아마 제작이 될 겁니다. 예쁘게 하세요.
잠시만요. 아니요, 잠시만요. 그냥, 그냥 정자세로 한번 찍으시고요. 두 번째 찍을 때 화이팅 한번 하시고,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화이팅하고 잠깐 멈춰 계셔야 돼요. 그래서 그냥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찍습니다. 활짝 웃으시고 하나 둘 셋. 잠깐만요. 자, 다시 찍겠습니다. 눈 감지 마시고. 자, 찍습니다. 하나 둘 셋. 자, 그럼 화이팅 한번 할까요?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면 멈춰 계셔요. 자, 하나 둘 셋. 화이팅! 잠깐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네, 됐습니다.
식사 후에 인해 결혼 상담소 위원님들께서는 이 층 카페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식사 후에입니다.
잘했어, 잘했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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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아나운서.